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위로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이 참 힘들고 아플 때가 있습니다. 가정을 뛰어넘어서 민족 공동체, 이 역사 전체의 고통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프고 힘들 때에 그때 우리가 달려가야 할 품이 있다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인생에서 감당키 어려운 고통을 만날 때 달려갈 품이 있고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는 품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행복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러한 품이 있다는 겁니다. 달려갈 때마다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품어주시는 품, 힘들고 괴로울 때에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박대하고 힘들게 하지만 언제나 환영하시고 박대하지 않는 아버지의 품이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고난을 당할 때에 이기기 위해서는 감당할 수 있도록 힘 주시는 하나님의 품에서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우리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 고난을 이겨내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위로 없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직장 생활이 힘들고 어려워도 동료나 상사 중에 누군가가 나를 인정하고 위로해 준다면 어려움도 감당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인간은 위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흑암의 골짜기를 지나도 주님께 은혜 받고 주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믿음이 있으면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겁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에게 이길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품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삶의 상황이 어려워져만 갈 때에, 직장 생활이 불안할 때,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이러한 삶의 상황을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되는가? 세상 사람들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키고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한 것은 누군가의 탓이다 비난하고 공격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혹자들은 문제를 덮어버리고 잊어버리려고 잠을 자거나 술에 몸을 맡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우리의 삶에 전혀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방법을 택합니다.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쩔 수 없는 난관과 어려움에 부딪히게 될 때에 이러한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성경의 역사는 기도로 승리한 이야기들이 무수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전투를 하는데 모세는 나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 꼭대기로 올라가리라. 모세의 손에 무엇이 들려 있습니까? 첨단 무기가 아닙니다. 지팡이. 그 지팡이를 들고 산에서 기도하리라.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현장에서 싸우는 여호수아는 승리했습니다. 기도하면 상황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이 상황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참 힘듭니다. 그러나 온 믿음의 종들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이 상황을 능히 극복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직시하고 계셨습니다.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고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서 손에 못이 박히고 허리에 창이 들어오는 이 끔찍한 일들이 곧 나에게 일어날 것이다. 예수님은 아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누구에게도 이 고난을 아시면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면을 쓴 채 문제가 없는 것처럼 덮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를 피하여 도망갈 생각도 없습니다. 그 문제를 가슴에 다 끌어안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르셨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했던 제자들도 어렴풋이 다가올 이 시련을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에게 어떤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리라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슬퍼하다가 잠이 들어버렸다는 겁니다. 고민한다고 나아지는 게 있겠어? 그냥 잠이나 자자. 슬픔에 잠겨 있다가 스르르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바로 이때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어찌하여 너희들이 자고 있느냐? 여러분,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삶의 정황과 무엇이 다를까? 지금 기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19라는 것으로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와 이 민족과 한국교회와 우리의 모든 일상 가운데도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이 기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깊은 잠을 즐겨야 할 때가 아닙니다. 자는 자여 어찌 민이요 깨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문제는 로마 군인들과의 싸움도 아니었습니다. 제사장들의 문제도 아니었고 헤롯이나 빌라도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다가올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는 이 사건은 나 자신과의 고독한 싸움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신앙생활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가장 무서운 적이 있다면 바로 나, 자기 자신입니다. 사회에서 멋지게 승리하던 사람이 모든 어려운 상황도 잘 극복하고 이겨냈던 사람이 자신과의 싸움에서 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일으켜 세우셨던 분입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풍랑이 일어나는 광풍을 단호하게 한마디 말씀으로 잔잔케 하시는 초월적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왜 이 시간에 기도해야만 했을까? 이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내려놓아야 된다. 자기 자신을 꺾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기도의 동산에 올랐던 겁니다. 기도는 나를 꺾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눈에 보이지 않는 위대한 사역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역들은 우리가 잘 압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나 중간중간에 보이지 않는 중요한 사역, 이 사역을 감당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의 사역입니다. 큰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홀로 산에 올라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잠들어 있는 고요한 미명에 일어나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능력을 이 땅에 베풀어 주실 수 있었던 비밀이었습니다. 세상이 힘들고 거대한 풍랑과 소용돌이가 내 앞에서 일어나고 감당하는 일이 중하고 많아질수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은 국가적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사순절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이 민족 공동체가 함께 흔들려 갈 때, 한 역사가 잘못된 길로 치닫고 있을 때 이 역사의 물결을 역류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과 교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열방이 진심으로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내 백성들이 진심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에 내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시며 그 땅을 고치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이곳 내가 서 있는 가정, 골방 어디에서나 그들이 하는 기도에 내가 귀를 기울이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다시 한번 성령의 새바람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고 바이러스가 물러가고 이 땅의 소용돌이 풍랑이 잠잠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받은 사람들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하늘문이 열리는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교회를 위해서, 내가 맡은 사명을 위해서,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위하여서 가슴에 그 영혼들을 품고 기도하게 될 때에 이미 위대한 역사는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사역의 준비가 아니라 사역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세계에서 많은 나라들이 우리 한국인들의 입국을 막고 있습니다. 또 하나 진풍경은 입을 막는 마스크를 구하려고 길게 줄을 서 있는 풍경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한 입을 막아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입을 크고 넓게 벌려야 할 때입니다. 시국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러나 지금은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뚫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향이 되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나라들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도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우리의 기도가 향이 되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코로나 확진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환자들이 잘 치료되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구 경북 지역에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이들을 돕는 의료진 모든 정부 기관들에게 힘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는 지금 아주 소소한 일상 가운데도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웃들을 만나 즐겁게 이야기하는 소소한 이 기쁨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작은 그 소소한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옆에서 누가 기침만 해도 의심의 눈초리를 쳐다봅니다. 스스로도 불안합니다. 하루속히 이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사라지도록 하나님 고쳐달라고, 이 땅의 전염병이 다 사라지도록 역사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장 무서운 적이 있다면 기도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친히 말씀하시기를 어렵고 힘들수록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는 돈을 믿고 힘을 믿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저들은 실패자처럼 보입니다. 나약하고 힘없는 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같이 보이는 가운데 내 믿음의 걸음이 하나님께 한 걸음 더 전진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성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에스겔서 36장 36절에 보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이 시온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황폐하고 황무한 그 땅을 다시 일으켜 세우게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반드시 이룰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어지는 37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시온을 회복하겠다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구하여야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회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으면 회복시켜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이 믿음의 백성들을 만세전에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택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해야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약속이 있어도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 그래도의 신비. 약속이 있어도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 여기 그래도의 신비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의 중요한 한 정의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이 바이러스 전염병을 통하여서 비상시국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비상시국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상한 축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비상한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비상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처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죄악을 짊어지시고 십자가 사건을 생각할 때에 낭만적으로 편안하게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꿇고 땅에 엎드려 몸부림치며 절규하시는데 얼마나 처절히 매달려 기도했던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뚝뚝 떨어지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생명을 거는 기도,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해야 할 때가 있다면 지금이 아니겠습니까? 안타까운 현실을 바라보면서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살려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바이러스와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부흥을 허락하시고 이 민족이 새로운 전기를 맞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이 잠들면 민족이 잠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민족이 깨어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 뚜벅뚜벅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쓰러진 자리, 절망했던 자리, 낙망했던 그 자리에서 모두가 용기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어느 곳에 계시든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무릎 꿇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기도하는 그곳에 임하셔서 귀를 여시고 다 들으시고 크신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닦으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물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